네, 저희가 한 번 정도만 불러봤던 찬양인데요. 한번 이 찬양의 가사 묵상하면서 어, 이 찬양의 그 가사 가운데 이 부분이 가장 많이 떠올랐거든요. 주님보다 우리가 앞서지 않기 원합니다. 겸손하게 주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우리 그 마음을 우리의 고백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칭찬받는 종이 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한번 더 고백할까요? 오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아멘. 한번 더 고백합시다. 오늘 이곳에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 우리를 드립니다. 우리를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 한번 더 고백합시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아멘. 창조하신 창조하신 모습 떠난 우리를 예수님 닮게 빚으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 우리를 드립니다. 우리 드립니다. 사랑 우리 조명 좀 내려주십시오. 우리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 조명 내려주십시오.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우리 주님께 우리 맡기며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주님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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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반드시 우리 함께 오늘은 좀 몇 가지 기도를 같이 같이 놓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일단 우리 각자 각자가 이 말씀 붙들고 이곳에 계신 분들 또 가정에서 예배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 먼저 첫 번째는 나를 위해서 이 말씀대로 이 찬양의 고백대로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맡기신 것들에 대해서 내가 다시 한번 주인의 뜻을 묵상하고 주인의 마음을 헤아리며 하나님 뜻대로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서 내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주의 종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도 앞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보시는 것처럼 내가 나를 바라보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한번 같이 한번 기도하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함께 하시사 하나님 우리 안에 아버지의 그 마음을 쫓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곳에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주님의 그 마음을 쫓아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 가운데 붙들어 주옵시고 아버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 우리가 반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아버지 내 초점이 주인의 말에 있고 내 마음이 주인의 말 안에 있어서 아버지 그 주인이 나를 바라보시는 것 같아 그 같은 기도 나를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혹은 하나님 나는 더 합니다. 아버지 그런 날 앞서가는 마음들이 아니라 온전하게 주님께서 나를 바라보신 것처럼 내가 나를 바라볼 수 있는 겸손한 모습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 하나님, 어 하나님, 주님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맡기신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 붙들어 주시사 하나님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정말로 인도하시사 하나님 주님의 그 방향과 아버지 따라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와 동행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다시 아버지 같이 자기의 판단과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어떠함을 주장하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오직 그 마음을 향하여 주님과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우리가 역사하여 주옵시고 이 기회가 되주실 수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우리 붙드시사 하나님 말씀을 우리 갖고 나아갈 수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자리자리마다 우리 교회 안에 또 여러분의 가정 안에 또 속한 어떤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신 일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혹시 우리 교회 안에서 내가 맡고 있는 어떤 잡이나 어떤 직분이나 어떤 책임들이 있다면 그 앞에 지금 나는 어떠한 사람인가, 그 앞에 나는 주인의 기대만큼 주인의 마음만큼 나는 함께 가고 있는가, 혹은 내가 직분을 맡은 것이 아니라 어떤 책임을 맡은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 교회 가운데 주셨을 때 나에게 이러이러한 것을 기대하셨을 텐데 혹시 내가 그것을 얼마나 반응하고 있는지 우리가 그렇게 주의 마음 가운데 주의 몸된 교회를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이끌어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삼으신 주의 사람들을 통해서입니다. 특별히 목사로 서 있는 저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함께 한 자리자리마다 서 있는 리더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내가 맡은 사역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며 이 교회의 그런 기도 제목을 갖고 함께 다시 한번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사 아버지 우리 가운데 아버지가 우리 부르신 이 교회 가운데 아버지의 그 마음들을 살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를 주님께서 이 교회의 담임 목사로 세우셨는데 하나님 내가 주의 주께서 나에게 맡기셨던 그 마음에 얼마나 깊이 반응하고 있는지, 얼마나 마음써 반응하고 있는지, 나를 이곳에 보내시는 것이 주님이란 것을 잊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함께 하시사 아버지 우리가 그 마음 가운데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안에 그 마음을 부어주시사 아버지 각자 각자를 아버지 세우신 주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그 자리마다 우리에게 맡기신 기대 안에서 우리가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어떤 리더의 자리에 섰든지 간에, 어떤 교사의 자리에 섰든지 간에, 어떤 사역의 자리에 섰든지 간에, 어떤 예배팀의 일원으로 섰든지 간에 하나님 나에게 맡기신 그 자리를 소중하게 여기며 나에게 맡긴 그 자리를 주님의 마음으로 여기며 내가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주님의 뜻으로 여기며 아버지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온전하게 주의 뜻을 마음에 품고 나아갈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온전한 마음 다해서 아버지의 뜻을 마음에 품고 나아갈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로 하나님 함께 모여서 아버지의 기쁨을 참여하며 아버지의 안에 즐거움을 참여하며 아버지의 원하시는 마음의 예배와 잔치가 이 안에 나마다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혹시 내가 연약하다, 내가 연약하다는 핑계 앞에서 아버지 나에게 맡기신 것 등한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힘들다는 핑계 앞에서 내가 나에게 맡긴 것을 등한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우리가 떨쳐버리고 아버지 하나님 보는 기준 안에 올라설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너진 마음을 아버지 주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주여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교회 빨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세 번째 기도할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까 그 서명처럼 주님의 기준에 우리가 나를 그 기준 안에서 바라보면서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주님보다 앞서가지도 않고, 때로는 주님이 나에게 맡기셨는데 내 연약함과 내 어려움을 핑계 삼아 나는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마치 겸손인 것처럼 우리가 그런 교만 떨지 않고, 하나님, 주님이 나를 보내신 그 자리 자리마다 주님이 나를 믿어주시고 주님이 나에게 그 일을 부탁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내가 주님이 나를 보시는 것대로 내가 나를 바라보고, 때로는 사탄이 아니야 너는 연약한 자다, 너는 할 수 없다라고 말할 때에도 우리가 주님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의 눈높이에 맞추어 나를 바라보며 겸손하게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이 보내셨고 주님이 맡기셨으니 나는 주 안에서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고백 갖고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안에 분명히 지금 다친 마음을 갖고 있고 또한 여러 가지로 인해서 위축된 마음을 갖고 있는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우리 그런 사람 떠오르다면 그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함께 우리가 주님이 보시는 마음으로 회복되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그렇게 함께 다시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사 아버지, 우리 안에서 하나님 우리가 겸손함을 되찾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나를 바라보신 것이 있는데, 주님이 나에게 기대했던 것이 있는데, 주님이 나에게 맡기신 것이 있는데 내가 나의 어떠함을 핑계 삼아서 하나님 그것에 물러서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이 나를 바라보셨던 것처럼 내가 나를 인정하며 주님의 그 마음을 믿으며 아버지 주님께 기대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내가 나의 어떤 것을 핑계 삼아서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다른 것 핑계 삼아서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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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나님 우리 맞드시고 우리 붙드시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하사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그러한 겸손한 반응을 나갈 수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게 맡기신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 때로는 그것이 버거움으로 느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러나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그것 간에 내가 최선을 다해 나아갈 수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탄은 날마다 우리 막아서며 때로 우리 교만으로 몰아세우고 때로 우리를 넘어지게 때로 우리를 부족하게 몰아세울 때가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 안에 함께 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향한 그 마음 안에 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니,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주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니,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사니 아버지 그 모든 마음 안에 그런 마음을 갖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안에 무너진 자도 있습니다. 넘어진 자도 있습니다. 힘들어진 자도 있습니다. 아버지 그래 아파한 가운데 주 성령에 도우시고 하나님 우리가 함께 하사 그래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안에 우리가 이길 수 없고 말씀 안에 우리가 넘어질 수밖에 없고 말씀 안에 우리 연약할 수밖에 없사오니 주여 우리를 향해서 우리 말씀으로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시험이 찾아올 때마다 주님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넘어뜨리는 사탄 마귀의 우리 그 악한 길로부터 우리가 깨어있을 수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를 넘어뜨리려고 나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되지 못하도록 나를 막아서는 그 모든 길 가운데 하나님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있고 우리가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서로 기도하고 세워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붙들어 주옵소서. 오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여 하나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 하나님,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 가지 중보기도를 함께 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때마다 더욱더 주님께 맡겨야 되는 것인데, 우리 특별히 주님께 맡겨야 될 가장 큰 영역 가운데 우리 함께 기도하고 싶은 것은 지금 미얀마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입니다. 저희 교회가 후원하고 있는 미얀마 선교사님이 있기 때문에 계속 소식을 듣고 있는데, 제가 그저께 정말 충격적인 사진을 받았어요. 아, 정말 사람을 이렇게 죽일 수도 있구나. 어, 정말 사람이 총격을 당해서 머리에 반이 사라진 채 죽어 있는 어, 그 사진을 보내주면서 지금 이러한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다. 미얀마 땅에서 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사진들도 함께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 그들이 얼마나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겠습니까? 우리가 그 땅에 갈 수 없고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지만, 하나님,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다 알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 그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끊어지지 않고 하나님, 그들 가운데 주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인종을 넘어서 지역을 넘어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 믿는 형제자매로서 해나갈 수 있는 최소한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 일을 미루지 말고 이 시간 우리가 이곳에서 함께 그 미얀마를 위해서 또 미얀마에 사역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고 그 이후에는 개인적으로 자유, 자유로운 기도를 하면서 함께 돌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미얀마를 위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땅을 주님